이 새벽에도 오셔서 기도하는 여러분의 간구가 하나님 앞에 열납되는 은혜의 새벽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 유명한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농부가 씨를 뿌립니다. 당시에 일상으로 있었던 예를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변형을 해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씨를 뿌릴 때 언제나 자기가 뿌리고자 하는 곳에 뿌려지는 것은 아니다, 이런 말이죠. 어떤 씨앗은 길가에 떨어질 때도 있고, 어떤 씨앗은 돌밭에 떨어질 때도 있고, 어떤 씨앗은 가시밭에 뿌려질 때도 있고, 어떤 씨앗은 좋은 밭에 뿌려질 때도 있다. 그리고 난 이후에 그 열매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합니다. 길가나 돌밭이나 가시밭에 뿌려진 씨앗은 열매를 얻지 못한다라는 거죠. 좋은 밭에 뿌려진 씨앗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거둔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당시 농사를 지을 때 일상으로 있었던 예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농사의 일상을 갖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는 게 무엇일까? 바로 여기 씨앗은 말씀을 말하는 것이고, 여기에 뿌려진 밭, 이것은 마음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가르쳐 주죠. 돌밭과 같은 마음이나 가시밭과 같은 마음이나 길가와 같은 마음은 말씀의 씨앗이 열심히 뿌려진다 할지라도 열매를 거두지 못한다. 마음밭이 옥토가 될 때에 뿌려지는 씨앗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다. 이것을 말씀을 하면서 이제 이와 같이 비유로 말씀하는 이유는 들을 귀 있는 자는 듣기 위해서다 라고 말씀을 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일상을 보면서 그 일상에 담겨 있는 여러 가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영적 메시지가 있다, 그 말이죠. 그런데 그 영적 메시지에 대하여 들을 줄 아는 사람, 볼 줄 아는 사람, 깨닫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것을 그렇지 못하게 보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우리 말씀에 이 부분을 매우 소중하게 다루고 있구나 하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바울이 고린도 전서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건너는 사건, 그것은 물리적으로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홍해가 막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홍해를 육지가 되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위기 가운데 살게 만드는 것, 그것은 역사적 사실이었죠. 그런데 그것을 영적 의미로 전환을 합니다. 영적 의미의 전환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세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 그걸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자, 세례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단순히 그 단어의 뜻은 물속에 잠겼다 나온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물속에 잠겼다 나오는 예식을 세례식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홍해를 건넌 사건, 그것은 세례다. 그러면 세례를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영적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죽음과 생명이죠. 물속에 잠긴다라는 말은 죽는 걸 뜻해요. 그곳에서 나온다라는 것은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난다라는 걸 말씀을 해요. 다시 말씀드리면 홍해 사건은 그런 거다라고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홍해 물속으로 건너는 것은 옛 애굽에서의 생활하던 옛 사람, 이것을 죽는 걸 말하는 것이고, 건너서 광야로 들어갔다라는 것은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난 걸 뜻한다 라는 것을 바울이 설명을 해줍니다. 그것만으로 끝나지 않죠. 히브리서에 가게 되어지면 구약의 성막 사건이 있어요. 광야길을 갈 때 하나님께서 성막을 중심하여 움직여야 할 걸 가르쳐 주었어요. 그런데 그 성막 사건을 히브리서 기자는 뭐다? 그거는 모형이었다라고 해요. 그거는 그림자였다라고 해요. 그럼 그림자였다고 하면 실물, 실체는 무엇이냐? 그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이 실체다 라고 말씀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사건이나 사물이나 자연 등등은 무엇이다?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림자이고 그 안에 실체적인 것이 담겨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 신령한 사람이란 무엇이냐? 우리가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요. 눈에 보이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보이지 아니하는 영적인 하나님의 메시지를 보고 들을 줄 아는, 깨달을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걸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 이런 말이죠. 우리가 고난을 당하죠. 병입니다. 또는 우리의 재산적 손해를 입을 수 있죠. 사람들과 갈등이요. 그러니까 이것은 일상으로 우리가 살면서 경험되어지는 문제들이죠. 근데 영적인 사람이란 무엇인가? 그 속에 담겨있는 영적인 하나님의 비밀이 담겨있다. 그것을 볼 줄 알고, 그것을 들을 줄 알고, 그것을 깨달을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우리는 빙산에 대하여 너무 잘 알아요. 그 어마어마한 얼음덩이가 수면에 떠 있는 그걸 빙산이라고 그러는데, 실제의 수면 위, 물 위로 드러나 있는 부분은 전체의 십분의 일만 드러나 있다. 십분의 구, 보이지 아니하는 대부분은 물속에 담겨 있다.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하잖아요. 맞는 말이죠. 우리가 일상을 살아갈 때 보이고 듣고 이런 것들은 아주 미미해요. 보이지 아니하는 것이 더 광활하고 더 깊고 더 높고 더 많아요. 근데 그런 것에 대한 성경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싶은 분, 그런 걸 깨닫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걸 가르쳐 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씨 뿌리는 비유를 하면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그렇게 말하죠. 그리고 깨달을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걸 말씀을 해주고 있죠. 그냥 농사하는 것이었는데 그것은 단순한 농사가 아니다. 사람의 마음밭을 말하는 것이고 씨앗은 말씀을 말하는 것이다. 그 말씀의 씨앗이 뿌려질 때에 옥토가 되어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거두게 되어진다. 이런 부분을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두 아들의 비유를 봅니다. 그러니까 당시에는 일상으로 얼마든지 있었던 예를 드는 거예요. 두 아들이 있었다. 한 아들은 착실하고 열심히 했는데 또 다른 한 아들, 둘째 아들은 망나니였다. 근데 그 망나니가 아버지에게 유산을 받아 먼 나라로 가서 허랑방탕하여 돌아왔다. 그 얘기를 하잖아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것은 당시에 일상으로 누구네 가정에도 있을 수 있는 예를 드는 거죠. 우리의 자녀들이 열이면 열 다 부모의 마음에 흡족한 자녀가 되지 않죠. 눈물 나게 하는 자녀, 속 속이는 자녀가 꼭 있잖아요. 가정에 이런 일이 그때에도 있었던 거죠. 자, 그런데 이것을 통하여 보이는 현실인데 보이지 아니하는 걸 말씀하고 하는 거죠. 보이지 아니하는 걸 말씀해 주고자 하는 게 뭘까요? 큰아들은 유태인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여기에 둘째 아들은 이방인을 말하는 거죠. 이방인들이 방탕하고 그런다 할지라도 그들이 주께로 돌아오면 얼마든지 받아들인다. 유대인은 내가 선민이고 내가 아버지께 충성한 자였기 때문에 나 스스로가 어떤 복에 대한 것을 기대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그러한 부분에 대하여 놓칠 수 있다는 걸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갈 때 떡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잖아요. 최후의 만찬을 하면서 이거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찢기는 살이기 때문에 내가 올 때까지 기념하라 말씀을 해요. 식후에 또한 잔을 취하여 주시면서 이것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피다. 이것을 내가 올 때까지 기념하라 말씀을 해요. 그것은 당시 우리가 유월절을 할 때에 유대인들이 일상으로 식사하는 내용이었어요. 빵을 먹죠. 그리고 식후에 잔을 마시죠. 그 일상으로 당시에 있었던 식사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무엇으로 연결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연결하죠. 자, 그렇다 그러면 이 십자가는 무엇인데 이 떡과 잔을 가지고 십자가로 예수님은 연결해 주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 십자가는 희생이에요. 죽음이에요. 그런데 빵이 죽음이라는 거죠. 밀이 떨어져서 죽어야 싹이 나와요. 열매를 맺을 때 베어요. 죽음이죠. 그것을 또 가루로 빻아요. 죽음이죠. 그것을 또 시루에 쪄요. 뜨거움에 들어가서 죽는 거죠. 그러니까 빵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같다 하는 걸로 예수님이 연결을 시키고 있는 거죠. 잔도 마찬가지죠. 포도로 만듭니다. 땅에 심어져요. 계속해서 말씀하지만은 여러분, 포도라고 하는 건요, 씨앗을 뿌려서 열매를 맺는 게 아닙니다.
이 포도는 나무를 잘라가지고 가지를 심는 게 포도예요. 그러니까 나무에서 자른다, 죽음이에요. 그게 나, 땅에 심는 거죠. 거기서 자라나 열매가 맺죠. 열매를 따요. 죽음이죠. 그것을 바로 익힙니다. 발로 그걸 익혀요. 그래서 포도 알갱이가 다 터져서 액체가 흘러내려요. 그 죽음이죠. 그것을 또 큰 이제 발효시키는 곳에다가 가죽 부대나 이런 곳에 넣어서 그거를 발효시킵니다. 발효라고 하는 것은 화학적 변화예요. 본래 것이 죽고 새로운 것으로 살아나는 걸 뜻해요. 그러니까 이 잔 역시 무엇이다? 죽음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그런 것들을 통하여 보이지 아니하는 그런 부분을 말씀하고자 하는 거죠. 그거를 볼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걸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보이는 태풍이라든지 우리가 밤낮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보이지 않는 걸 볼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걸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싶은 거예요. 밤낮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보이는 거는 해가 떠서 해가 지는 거잖아요. 근데 실제는 무엇입니까? 지구가 도는 거죠. 그걸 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떤가요? 하루 한 바퀴 이십사 시간 변하지 않죠. 일 년 태양을 중심해서 삼백육십 일 변하지 않죠. 톱니바퀴처럼 지나가잖아요. 보이는 것들 깨닫는 거예요. 그런데 어마어마한, 우리가 태풍의 위력이 지금 크다고 얘기하는데 그게 에너지잖아요. 근데 그 에너지를 어디에서 받고 있느냐? 바다의 뜨거운 바닷물에서 에너지 공급을 받아서 지금 강력한 강한 에너지 카툰이 한반도를 오고 있다. 뉴스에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지구가 움직인 건 어마어마한 에너지잖아요. 그건 깨닫는 거죠. 근데 거기에서 뭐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이런 철저하게 계획 속에 움직이고 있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걸 볼 줄 아는 거. 그런 것들이 영적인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이 보아야 하는 눈이다라는 걸 가르쳐 주고 있는 거죠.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의 일상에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일들 속에서 그런 영적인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고 볼 줄 알 때 우리의 영이 열려지잖아요. 그런 것을 깨달을 때 주어지는 축복은 굉장히 감동이고 은혜잖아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 영적 세계에 깊이 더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날씨가 이제는 태풍의 영향권 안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원하옵는 것은 한반도에 관통을 한다고 염려를 하고 있는 가운데 피해가 최소화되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 우리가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당시 농부가 씨를 뿌릴 때에 어떤 씨앗은 길가, 어떤 씨앗은 돌밭, 어떤 씨앗은 길가에 뿌려진다. 그리고 어떤 씨앗은 좋은 밭에 뿌려지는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거둔다 말씀을 하시면서 이것은 비유다. 씨앗은 말씀이고 밭은 마음이다. 이런 일상을 가지고 영적인 것으로 바꾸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수 없는 말씀들이 이 세상에 보이는 것들을 통하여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세계를 설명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주여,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이 땅 위에 눈에 보이는 것만 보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으로 하나님의 비밀을 보는 사람들이오니 우리에게 그 눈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귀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보고 깨닫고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을 들을 줄 아는 신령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합니다. 주의 자녀들 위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간구하는 모든 기도가 아버지 앞에 열납된 은혜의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병상에 아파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가정의 문제를 안고 눈물로 애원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저들의 간구가 열납된 기도가 되어 축복 은혜로 가정의 평화, 가정의 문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삶의 현장에서 눈의 동자와 같이 보호함을 받게 해 주시고 어미달기 병아리를 품듯이 주의 날개 아래 보호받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안에 승리하는 하루 삼아주실 줄 믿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